그래서 이번에는 좀 무빙에 관한 촬영을 조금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그래서 무빙에 관한 부분들을 한번 제가 영상을 어제 짜집기 해서 조금 만들었습니다. 보여드리기 편하게. 그래서 그거 먼저 보고 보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여기가 화이첨부 비디오 크로마키 샘플 라이브 제가 어디다 놔뒀나요? 됐군요. 네, 지금 영상 초반부가 좀 보이시나요? 핀마이크 하나 보일 거예요. 공유가 잘 되고 있는지 좀 확인을 하려고요. 네, 잘 보입니까? 잘 보이죠? 비디오 클립의 최적화, 네, 소리 공유. 네, 플레이하면서 잠깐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채팅창에 남겨주세요. 네, 멋져 보이라고 웅장한 음악을 좀 깔았는데요. 뭐 별거 아니라 얼마 전에 이제 리뷰한, 최근에 이제 리뷰한 핀마이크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제품, 요새 오디오 제품을 좀 리뷰 많이 하고 있는 게 제가 오디오에 좀 강의하고 이러다 보니까 관심이 많아져 갖고 좀 살펴보고 있습니다. 괜찮은 제품들, 그런 것들. 그래서 곧 촬영하는 걸 좀 담았는데요. 제가 최근에 좀 촬영한 몇 가지 샘플들을 좀 모아서 어떤 식으로 촬영했는지, 그리고 제가 촬영하는 것 자체가 뭐 완전히 에프엠이다, 맞다 이거보다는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컴팩트하게 촬영하는 경우들이 많고 혼자서 촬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여러 명이 같이 해서 팀으로 촬영하면 훨씬 더 편할 거로 혼자 해야 되는 경우 굉장히 힘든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 솔루션들을 많이 고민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도 도움이 좀 될 수 있을까 생각이 돼서 그랬고요. 팀으로 촬영하더라도 혼자서 할 수 있는 부분이 많으면은 확실히 좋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소리 잠깐 줄이고, 여기 보시면은 초반부에는 슬라이더예요. 예, 이젠 다 아시죠? 보통은 원래는 큰 카메라에 사람이 있고 그걸 태워서 기차 약간 같이 레일처럼 해서 밑에 진짜 기차 레일처럼 현장에서 깔아요. 드라마나 영화정, 시네마 같은 거 촬영할 때. 그래서 사람이 여기 카메라에 사람이 같이 붙어서 누가 슬라이더를 밀어주고 있고, 카메라는 카메라 감독은 카메라만 찍습니다. 그렇게 해서 팀으로 촬영을 하곤 하는데, 이제 카메라가 더 작아지고 운용할 수 있는 사람이 더 적어짐에 따라 실제로 뭐 드라마 촬영장이나 이런 데서도 소규모로 바뀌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고요. 이런 경우에는 공간이 좀 작고 작은 물건을 찍을 때는 그런 큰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런 슬라이더 같은 게 많이 생기고 있고, 초반에 슬라이더는 뭐 레일만 있, 길게 레일만 있는 거 아직도 있긴 한데요. 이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짧지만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지만 실제로는 한 두 배 정도 거리를 이동할 수 있게 돼 있는 제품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네, 뭐 저만 쓰는지 모르겠는데 저만 쓰진 않을 거예요. 더 큰 장비, 더 좋은 장비 쓰시는 분도 많으니까. 그래서 보시면은 네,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돼요. 자동으로 움직이는 모델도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동으로도 같이 움직이는 모델입니다. 보시면은 지금 이 슬라이더를 사용하기 굉장히 힘들어요. 초반에는. 왜냐하면 처음에는 아, 이게 손으로 움직여도 잘 되겠구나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부드럽게 움직여야 되고 일정한 속도로 움직이던가 일정한 가속도를 줘갖고 움직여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안 그러면 나중에 뭐, 아, 이상한데 느낌이 뭐 이렇게 받게 돼요. 그래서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뭐 팁 같은 것들이 찾아보면 있으실 거예요. 근데 제가 가장 많이 드리는 거는 이렇게 그냥 움직이는 것보다 다음에 보시면은 제가 손을 대는 장면이 있어요. 손을 대죠? 쪽에. 움직이는 무빙이 되는 부분이랑 그 사이 정도에 손을 대요. 여기는 센터 쪽은 움직이지 않고 여기는 무빙이 돼서 나오는 거고, 왼쪽 손은 밀고 있고 오른쪽 손은 잡고 있죠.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항감을 자기가 줄 수가 있어요. 이런 슬라이드 말고도 다른 한쪽으로 움직이는, 이렇게 이중으로 움직이는 슬라이드 말고도 저항감을 줄 수가 있는데, 이렇게 저항감이 없으면은 자기가 힘을 주는 대로 너무 급격하게 움직여요. 그래서 약간 안전 모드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저항감을 줘서 손으로 이제 누르는 힘을 살짝 조정하면서 하면은 훨씬 더 부드럽게 자기가 움직이는 속도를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이게 그냥 카메라 없이 촬영하지 않고 예행 연습을 하다 보면 잘 돼요. 근데 꼭 레코딩 버튼 누르고 하면은 다급해져서 그런지 잘 안 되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이렇게 손가락을 살짝 대놓고 움직이시는 거, 이런 것들이 하나의 좀 팁이고요. 이거 말고 스트랩을 이용한 팁이나 뭐 이런 게 있는데 그보다는 이 방법이 가장 여러 가지 슬라이더를 다 활용할 수 있어서 좋은 면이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앞뒤로 움직이는 거 아까 보신 영상도 이렇게 뒤쪽에다가 살짝 대고 됐다 말았다 됐다 말았다 이렇게 되면서 좀 촬영을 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옛날보다 슬라이더가 굉장히 많이 저렴해졌어요. 예, 그래서 하나 정도 있으시면은 다양하게 사시, 사용하실 수 있고, 요새는 뭐 live commerce 같은 경우도 스마트폰을 이용하는데 이렇게 앞뒤로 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 지금은 코카콜라가 롯데에서 했던 홈쇼핑 같은데요. 예, live commerce였죠. Live commerce였는데 앞뒤로 달아갖고 움직이게, 네, 이렇게 했던, 그러니까 좀 확대돼서 싹 들어가게 해볼게요. 공유 중지, 일시 중지 해야 되나요? 제가 나오죠? 예. 예, 그래서 앞뒤로 이렇게 싹 해서 몰입해서 들어가는 것처럼 만들 수 있는 게 이제 옆으로 움직이는 거 말고 그런 슬라이드이기도 합니다. 뭐 여러 가지 종류 있고 요새는 저렴해져서 저렴한 거라고 그래도 좀 만듦새가 있다 보니까 한 십만 원대까지 떨어진 것들도 있고요. 그리고 저도 이제 사용하고 있는 게 몇 개 있는데, 음, 마, 생각보다 많네요. 그래서 <laughs> 예, 사용하고 있는 게 있었는데 좀 조그맣게 움직인 거, 여행에서 사용하는 수동, 수동으로 되는 슬라이더들도 한 십에서 이십 정도는 가요. 괜찮은 거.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건 중국산인데 중국산 중에 얘네 거는 되게 쓸만해요. 제가 그런가요? 급하게 하느냐고 <laughs> 보여드릴게요. 네, 요 제품인데요. 제가 몇 번 사서 써봤는데 괜찮습니다. 얘네 제품. 그래갖고 요것도 권해드리는데 이거는 저렴하게 해외 직구로 사면은 한 십만 원 후반대까지는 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보통은 한 이십만 원 중반대 가더라고요. 근데 얘는 이중으로 이렇게 움직여요. 보시면은 레일 타고. 그래서 좀 비싼 편이고, 이거 말고 일자로 돼 있는 건 국산 같은 경우도 한 십만 원대 정도면 요새는 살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짧아서 이런 경우는 이제 짧은데도 좋고 저항감도 굉장히 좋게 돼 있어요. 좀 무겁긴 한데, 근데 얘네 거는 이제 가성비 굉장히 좋다 말씀드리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브랜드는 터키에서 만든 에델크론이라는 브랜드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제품이 굉장히 많아요, 집에. 예, 근데 걔네가 가격이 좀 비싸더라고요. 예, 걔는 이제 무선으로 전동으로 해갖고 스마트폰으로 해서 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얘는 이게 좀 저항감이 있어서 확실히 초, 처음에 사용하시기가 좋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한번 다음에 어, 카톡으로 여기 아시니까 다 물어보시면은 제가 추천을 해드릴게요. 저도 이제 비용 낭비가 굉장히 많아요. 사놓고 아니다 싶으면 못 쓰는 게 굉장히 많아서 그런데 괜찮은 제품을 항상 뭐 추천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건 한번 물어보셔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다시 넘어가서 비디오로. 아, 어, 그쵸? 어, 저도 비제팀이랑 비슷해요. 저, 저 여기 옷장이랑 몇 개 다 창고에 넣어놨는데 팔면 차 한두 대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제 책상 밑에만 해도 노트북이 지금 고사양 노트북이 네 대인가 있어갖고 팔아야 되는데 못 팔고 있어요. 네, 카메라도 지금 못 파는 카메, 팔아야 되는 카메라가 많습니다. 카메라만 지금 보이는 것만 여덟 개 정도 되고 그래서 <laughs> 네, 아이티 블로거 분들도 저희 집에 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삼각대도 좀 비싼 것들 몇 개 있는데 많이 있네요, 생각보다. 네, 장비에 관심이 많아 그렇습니다. 이게 좋은 게 아니에요. 필요한 장비를 좀 고르려다 보니까 예, 그런 것들이 좀 많아서 그렇고요. 예, 오셔봐야 지저분합니다. 실망하세요. 어질러져 있어서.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촬영하고요. 보통 이제 재촬영을 수동 같은 경우에는 재촬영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 그런데 수동이 좋은 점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빨리빨리 직관적으로 할 수 있어서 좋은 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알려드릴게요. 사실 단렌즈를 많이 사용해요. 줌렌즈도 사용하긴 하는데 단렌즈 많이 사용하는 거는 배경을 좀 날릴 때, 작지만 좁은 공간에서도 날릴 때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데, 그러면은 초점의 문제가 항상 돼요. 얘가 자동 초점이 에이에프가 하도 좋긴 하지만 자기가 원하는데 항상 맞지는 않아요. 자기 편한 데 맞는 것 같아요. 아니면 대중적으로 많이 쓰는 데 맞겠죠. 에이아이가 좀 많이 발달했으니까 얘도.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움직이, 한 손으로 움직이면서 이렇게 측면으로 하는 경우 이건 터치가 되는 기종이니까 터치로 포커스를 맞춰요. 아니면 렌즈에서 포커스를 돌려 맞추기도 하는데 그건 좀 뭐 부가장치를 달아야 되고요. 이렇게 이제 계속 자기가 원하는데 포커스를 맞춥니다. 이렇게 계속 조금 조금 맞추죠. 네, 그리고 이제 넘어가고, 그래서 자기가 주제를 보여주고 싶은 데를 이제 초점을 맞춰서 이제 넘어가게 되고요. 요거에 대한 영상이 예, 왼쪽 오른쪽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포커스가 지금 잘 못 보신 분들 위해서 다시, 네, 포커스가 보시면 초반에는 이제 앞에 있는 핀 마이크에 맞았어요. 예, 이렇게 맞아서 수동으로 해놓고 있다가 그 다음에는 저의 목적은 뒤쪽으로 가는 거예요. 이 뒤에 마이크 타입이 다른데 단자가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그 단자로 싹 바뀌게 되고 싶은데 오른쪽은 바뀌었죠? 초점을 눌러서 왼쪽은 서서히 바뀌죠.
약간 바뀌죠. 이거 차이가 나는데, 그래서 초점을 너무 빨리 맞추다 보면 이렇게 바뀌는 경향들이 있어서 만약에 이렇게 바뀌지 않고 중간중간에를 딱 초점이 이제 좀 좀 좀 멀리 타고 가게 하려면 이게 자동으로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에이에프도 찍어도. 그러면은 요 중간 영역대가 있을 거예요. 거리상 뭐 요 라인이거든요. 줄, 줄 같은 데를 이렇게 잘 잡아서 착착착착착착 하나씩 찍고 갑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러 군데 찍은 게 있을 거예요. 한 군데만 찍지 않고 여기를 찍고 여기 찍고 중간에 찍었죠? 그래서 중간에 찍고 넘어가서 좀 자연스럽게 포커스 이동이 수동으로 이제 쫙 맞춘 것처럼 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질문을 몇 개 주신 것 같은데요. 어, 뭐를 아, 이제 오시는 거 오신다고 그러시군요. 아, 깜짝 놀랐습니다. 네, 그리고 어, 자동 슬라이더, 그쵸? 자동 슬라이더가 있으면 굉장히 편리할 때가 많아요. 그것도 말씀드릴 텐데 수동으로도 어느 정도는 할 수 있고요. 자동이 꼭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자동이 어, 여기 네, 보시면은 지금 제가 몇 개를 보여드리려고 그러는데 자동 타입 중에 하나가 이거 모자 제품인데 잠깐만요. 요거 요거 다음에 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막대기처럼 생겼죠? monopod처럼 생긴 제품이에요. 요 제품은 사실 슬라이더, 슬라이드 포드인가? 이름이 그럴 거예요. 모자 슬라, 슬라이포드 이. 요 제품인데 국내에서 잘 없어갖고 이거를 아시는 그 대표님한테 부탁을 해갖고 이 브랜드 가져올 때 같이 두 개만 가져와 달라고 그랬었어요. 좀 오래됐는데 작년에. 그래서 두 개만 가져와 달라 부탁을 드려서 가져와 달라서 하나 샘플 거기 놓고 하나 제가 구입을 했던 모델이에요. 네, 이거 보시면은 지금은 이게 움직이고 있죠? 줄어들고 있어요. 봉이에요, 봉. 그래서 길었다 줄어들었다는 그런 봉으로 돼 있고, 옆으로 놓으면 슬라이더처럼 사용할 수 있고 위아래로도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좀 기능성 있는 제품이고요. 짐벌에도 달아서 사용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래서 엄청 이거 관심이 와서 리뷰를 쓰려고 그랬는데 구입해서 리뷰 쓰다 보면 좀 늦어지는 게 너무 늦어졌죠. 그래서 이렇게 이동을 해갖고서 촬영할 수 있는, 이것도 슬라이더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그렇게 이렇게 쓰고 있고요. 그리고 사실 이 사진은 오늘 강의를 위해서 다른 거 촬영하기 전에 이게 막 이것저것 놔두고 같이 촬영한 건데요. 여기 차, 보시면은 제가 top view로 붙여놓은 카메라가 살짝 보이실 거예요. 위쪽에. 네, 이렇게 여러 가지 세팅을 해놓아서 촬영 테이블을 하나 만들어 놓으려고 그러는데 테이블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작은 것 같습니다. 항상.
조명이요? <laughs> 조명은 지난번에 아마 크포 강의 때 조명편 한번 하긴 했었는데 다음에 조금 더 여유가 되면 하려고요. 조명을 하려면 공간이 좀 있는 거를 다 보여야 되는데 지난번 같은 경우에는 그게 조금 한정돼 있어서 컨텐츠 만들기 좀 힘들었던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이고 이건 굉장히 편리해요. 그래서 그냥도 이 부분은 작동이 좀 되고, 제가 중지를 해볼게요. 지금 제가 보이죠? 이게 제품이 네, 이렇게 생겼어요. 네, 이렇게 생겨서 위에다가 헤드를 달거나 삼각대를 달 수가 있고요. 지금 이거는 직관적으로 그냥 키면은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나오죠? 이건 좀 빠르게 나오는 거고 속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미세하게 해갖고 쓸 수 있고, 이렇게 되면 모노포드처럼 위에 짐벌을 달아서 뭐 지미집처럼 야외에서 사용할 수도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여행 컨텐츠 만들거나 좀 고급스럽게 만드시려는 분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이거 관심을 가졌고요. 네, 약간 무게는 있는데 굉장히 쓸만합니다. 그래, 기존의 전동식 슬라이더랑은 완전히 다른 타입이라 갖고 관심이 있었죠. 그래서 이 뒤에는 이렇게 생겨서 버튼 누르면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고요. 뒤에다가 다른 거 달 수 있게 돼 있어서 약간 막대기처럼 생겼어요. 마술 지팡이 같죠? 그래서 이런 제품도 한번 보여드렸고요. 사용하시는 거는 비슷한데 자동이 좋은 점들이 확실히 있어요. 아, 이거? 아, 이게 알루미늄이랑 카본이 있는데 카본이 훨씬 비싸죠, 보통. 알루미늄이 제가 저번에 공구 한번 해달라고 브랜드 대표님한테 얘기했을 때 삼십만 원 초반대까지는 해주셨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그 정도면 엄청 싼 거래 갖고 남지 않는 걸로 그냥 <laughs> 가져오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 크포에서 짐벌 공구 한번 했을 때도 아마 구입하신 분들이 여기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거의 최저가에 구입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사실 그게 들어오는 거의 원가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가끔 마이크나 이런 거 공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